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구독자님 중에 어느 한 분이 비와 당신 배우고 싶다고 하셔서 자, 이거 영상 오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도입부 여기 한 박자 있죠? 갈매기 쿵. 그러면 음정을 잠깐만요. 음정은 이젠 당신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여기 쿵. 여기 어차피 4, 3, 2, 여기 4 있죠? 3, 2, 1, 쿵. 이게 1이죠? 이젠 당신이 또 쿵, 그립지 않죠? 또 쿵, 보고 싶, 이렇게 다 있어요. 앞에가 전부 다 4분 쉼표가 다 요렇게 요렇게 다 있죠? 자, 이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박자가 너무 안 되신 분들은 아마 엄두가 안 나서 좋아하시지도 않을 것 같아요. 듣는 것만 좋아하시지. <laughs> 그래도 예, 박자를 보면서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쿵, 이젠 당신이 쉬고, 얘가 이제 이젠 당신이 하고 여기는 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쉬는 부분이다. 노래 한 곡 하면, 한 대목 하면 또 쉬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신이 쉬고 그립지 않죠, 그립지 않죠, 않죠. 이게 같은 플래시 하나 붙었기 때문에 않죠로 조 같은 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자, 여기 보고 싶으니 대부분 발음이 안 되시는 분들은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이렇게 부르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빠르게 한 박자니까 이거 한 박자를 치거든요. 한 박, 두 박, 세 박, 네 박, 그죠? 그러니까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여기서 음절 나누세요. 음절. 마음도에서 숨 쉬세요. 그 다음 없죠. 그 다음 또 여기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는 하지 마세요. 도입부에서는 벌써 이런 뭐 테크닉 같은 거 별로 쓰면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긴 쓰지 마시고, 자, 앞에 계속 사랑한 것도 잊혀가나 여기까지 쭉 갈게요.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쉬고 보고 싶은 마음도 쉬고 없죠. 하나 둘 쿵. 사랑한 것도 쉬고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자, 이거를 보시면서 악보에 너무 이렇게 시각만 발달되신 분들 여기서 숨 쉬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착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자, 여기 전체적인 네 박을 위해서 해놓은 거지 이거는 숨 쉬는 부분 아니에요. 조용하게 이렇게 끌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앞에 다 똑같아요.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똑같이 쿵. 아주 오래전 쿵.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자, 뚜루둥뚱뚱 이게 나오죠. 여기서부터 후렴 부분이다. 그러면 여기서 사운드가 커지고 세지면 나도 이젠 하고 지르라는 신호예요. 쿵, 쿵 소리 들리시죠? 이 소리를 들으면서 노래를 하시면은 이제 물론 노래방 가시거나 그러면 전체적인 사운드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안 들릴 수 있지만 자세히 들어보시면 쿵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려요. 베이스가. 그날처럼 여기에요. 따따따 쿵. 이젠 쉬고 괜찮은데. 자, 은데 여기 플랫 들어가 있는 부분 보이시잖아요. 괜찮은데는 반음이 내려오기 때문에 어떻게 이 손 모양을 어떻게 제가 안 보이니까 못하겠는데 바이킹 있잖아요. 바이킹 타듯이 요렇게 내려오셔야지 푹 내려가면 안 돼요. 저 위에 바이킹이 이렇게 이렇게 유선형으로 돼 있듯이 괜찮은데 은데 은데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박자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또 응 이런 분 계시는데 그거는 박중훈 님 노래에서 음이 좀 들어가요. 근데 이건 럼블피쉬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지르세요. 같은 날. 그 다음 여기 자, 눈물까지는 그대로 내 진성 쓰시고 그 다음 희는 가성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음절을 좀 나눠주시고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눈물이 그죠? 눈물은 내 진성, 그 다음에 히 이를 이로 하지 말고 히 하면 더 이뻐요. 히로 히 쉬고 아니면 쉬지 않아도 날까 여기는 약간 질러주신 게 더 이뻐요. 눈물이 날까 간주 건너뛸게요. 똑같아요. 앞에 쿵 아련해지는 또 쿵 빛바랜 추억 쿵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 자, 노래하실 때 발라드 부르시면서 여기 이 부분을 있잖아요. 여기까지 끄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진짜 보링이에요. 너무너무 지루해져요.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 이렇게 끌지 마세요. 사무친 건지 있다 생각하시고 음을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지 이 정도 지 이렇게. 그 다음 또 미운 당신을 쿵 아직도 나는 또 쿵 그리워하네. 제가 점점 소리를 내 했던 거는 후렴 전에는 약간 여기를 키워주시면 돼요. 이제 후렴 들어가요 하는 신호입니다. 쿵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또 쿵 바보 또 쿵 같은 날 눈물이 날까 다시 쿵 안 올 텐데 쿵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드디어 나왔네요. 여기 하나만 그냥 어허 하지 마시고 음이 없지만 그 다음에 이젠 언제까지나 맘은 진성 가성 불까 가시면 됩니다. 언제까지나 맘은 아플까. 여기서 또 사운드가 확 줄었어요. 그럼 우리도 또 이제 줄여야 돼요. 괜찮은데 가성하셔도 됩니다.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아직도 조용하죠? 바보 같은 날 눈물이 커서 따라가세요. 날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쉽죠. 박자도 쉽고 발라드가 더 쉬워요. 트롯이 사실은 되게 어려워요. 자, 악보 보시면서 오늘 레슨 좀 한 번씩 더 훑어서 또 한 번 따라해 보시고 연습해 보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